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흑돌 3점을 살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흑을 살릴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저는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돌을 살리려면 바로 이 왼쪽에 있는 백돌, 특히 여기 끊고 있는 백 3점을 잡자고 해야겠죠. 이거 말고는 답이 없잖아요. 이 오른쪽은 막 막아가는 걸로는 수상전이 안 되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돌의 수를 줄이기 위해서 흑이 둘 수 있는 자리는 딱 세 군데밖에 없어요. 그쵸? 여기, 여기, 여기. 이 셋 중에 하나 가야 돼요. 바깥쪽에서 아무리 쇼해봤자 뭐 백이 사실 따내도 되는데 그냥 가만히 놔두고 이렇게만 잡더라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흑은 요 셋 중에 하나를 두면서 백의 수를 줄여가야겠죠. 과연 정답은 어디일까요? 사실 이 장면에서 가장 쉽게 생각을 한다면 찌르고 들어가고 따낼 때 단수 치고 이을 때 막아가고 이렇게 하면서 정말 단순하게 수를 줄여가는 방법을 떠올릴 수가 있어요. 백은 두 수고 흑은 세 수죠. 여기서 백이 이렇게 호구를 치거나 이렇게 호구를 치더라도요. 호구 치는 반대쪽을 들여다본 이후에 이렇게 계속 막아가면서 백의 수를 줄였을 때 백이 두 수로 끝나게 되죠. 이렇게 잡히는 모습이에요. 6번을 반대로 호구 쳐도 마찬가지고요. 들여다봐도 되고 아니면 단수를 치고 그냥 막아도 되고 백이 살아갈 수가 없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죠. 지금 이 수수는 바로 패가 된다는 거예요. 흑이 밀고 들어가서 백이 따내고 단수를 쳤을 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아서 이 패를 버틸 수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단수를 쳐서 따내야 할 때 이 패 싸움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흑이 이으면 또다시 백도 이어서 계속해서 패가 되겠죠. 흑은 이 패를 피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패를 내지 않고 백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쪽을 찌르면 되나요? 이것도 뭐 비슷하죠. 조금 전처럼 이렇게 단수 칠 때 이거는 그냥 이어도 되네요. 이거는 바깥쪽에 뚫리니까. 그쵸? 이거는 잘 안 돼요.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 뭐 많이들 맞추셨을 것 같은데 바로 이 자리예요. 일단 두 점을 키워야 돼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죠. 백은 이쪽이나 이쪽을 단수를 치고 흑이 이을 때 이렇게 뚫고 나갈 수가 있어요. 초급자분들이라면 대부분 이렇게 둘 거예요. 한 두 자리 급수 때라면 이게 당연해요. 하지만 한 자리 급수로 올라서서 특히 유단자에 가까이 다가가 계신 급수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생각 안 하시겠죠. 당연히. 자, 흑은 요걸 나갔을 때 백이 위쪽 아래쪽 단수를 치죠. 여기서 돌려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바둑에서는 정말 재밌는 게 내 돌을 일부러 죽인다는 거. 그런 게 이제 정말 재밌는 맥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자, 일부러 두 점을 죽일 거고요. 백이 따낼 때 이렇게 콕 찝을 수가 있죠.
단수 치면 이어주고 또 단수 치면 이어주고, 요 흑 한 점이 절묘하게 백의 호구 자리를 들여다보고 있기 때문에 백이 이을 수밖에 없어요. 이때 흑은 먹여치기로 환격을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제 정답 다시 한번 보면요. 두 점으로 키워 죽이고 백이 어느 쪽을 치든 간에 치는 쪽으로 끊어서 돌려치는 거예요. 따낼 때 찝어서 바로 환격을 만들어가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요 위에 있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예요. 자, 문제가 되게 쉬워 보이죠? 요 백 두 점만 잡으면 딱 끝날 것 같은 그런 문제인데요. 생각보다 변화도가 많아요. 손바닥만한 한 평 남짓한 이 공간에서 어떤 변화도들이 숨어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확하게 풀어보세요. 자, 저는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일단 지금 요 위에 보면 흑이 세수, 백이 두 수예요. 그래서 흑은 언제든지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지금 당장 잡을 수도 있고요. 그냥 놔둬도 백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저 두 점이 잡힌다고 보면 요 위에는 한 집, 그리고 흑이 오른쪽을 막아서 한 집 더 확보할 수가 있잖아요. 별로 어려울 것 없어 보이죠. 자, 그런데 과연 흑 뜻대로 잘 될까요? 백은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젖힐 수가 있어요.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거나 아니면 이렇게 먹여치기를 해서 환격으로 백 두 점을 잡자고 했을 때 백이 2번에 있는 돌을 끝까지 살려가죠. 이렇게 여기도 환격이 걸려요. 그래서 흑은 이 백 한 점을 이렇게 따낼 수가 없고요. 오른쪽 두 점을 따야 되는데 이때 백이 그냥 이어가지 않고 먹여치기 하나를 하죠. 그럼 계속 2번에 있는 돌은 환격이 걸려있기 때문에 흑이 딸 수가 없어요. 오른쪽을 따내면 이어서 옥집이 되고요. 또 오른쪽 두 점을 따내는 것도 먹여치기로 옥집이 되죠. 이렇게 흑돌이 다 잡히게 돼요. 자, 그러니까 지금 수순 다시 돌아가서 1번은 이렇게 그냥 막아가는 수는 백이 젖히고 밀고 들어가면서 이게 옥집이 된다는 거예요. 흑은 이게 옥집이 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은 막는 게 안 되니까 두 번째 흑이 생각하는 건 뭘까요? 보통 요 두 점을 잡는 걸 생각해요. 이렇게 막아서 궁도를 늘릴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흑은 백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사실 이게 잡히고 나면 이제 요 2번, 3번 양쪽 맛보기처럼 보이죠. 그리고 백이 밀고 들어와도 이렇게 한번 또 딱 따내고 나면 계속 요 4번, 5번 맛보기처럼 보여요. 정말 쉽게 끝난 것처럼 보이는데 정답이 아니에요. 왜요? 백은 그냥 단순하게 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거는 흑이 사니까요. 여기서 이 자리를 먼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요거를 계산하셨다면 1번으로 잡는 수를 이제 빼셨을 거예요. 자, 4번 자리를 먹여치기를 들어갔을 때 흑이 이거 못 막죠.
그렇다고 있는 것도 오른쪽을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럼 흑은요, 요 한 점을 따내거나 혹은 오른쪽을 막거나 결국 둘 중에 하나예요. 자, 근데 이걸 이렇게 막으면 백은 요 6번 자리를 들어가면서 아까처럼 계속 옥집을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5번으로 백 한 점을 따내면 이때는 이걸 6번을 밀고 들어가는 게 선수가 듣죠. 그러면서 7번, 8번 이렇게 흑이 잡히게 되는 거예요. 자, 단순하게 두 점을 잡아서는 이렇게 백이 밀고 들어와서 먹여치는 수가 준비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과연 정답은 어디일까요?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많이 이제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백이 요 자리를 젖혀서 요 두 점이 계속 옥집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여기를 흑이 먼저 둬야 돼요. 자, 그리고 백이 오른쪽을 밀고 들어오면 왼쪽을 막아서 두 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왼쪽을 들어오면 흑은 오른쪽을 막아서 한 집, 두 집을 만들자고 할 거고요. 자, 근데 두 집이 금방 안 나는 것처럼 보여요. 왜냐면 백이 흑 5점을 바로 쳐버리니까 살릴 수가 없잖아요. 자, 근데 흑은 저 5점을 죽여야 돼요. 그래야 살아요. 정답 수순은 여기서 오른쪽을 먼저 따내는 거죠. 이걸 따내서 흑의 수를 늘려줘야 돼요. 그리고 흑이 여기를 이렇게 꼬부리면서 일부러 죽을 거예요. 백이 따낼 때 끊어가는 약점, 바로 후절수죠. 오늘 이 문제에 후절수를 만들어서 백을 잡고 살아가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수순 중에 이 5번에 있는 돌, 요 두 점을 따냈던 이유가 있어요. 자, 보세요. 1번, 2번 이렇게 하고 막고 단수를 쳤을 때 여기서 바로 후절수를 하게 되면 백이 따내면서 흑돌이 단수가 되죠. 그쵸? 여기를 당장 끊어갈 수가 없어요. 물론 이 장면에서 이렇게 따도 돼요. 이렇게 따도 요 8번, 9번 맛보기로 살아요. 근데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미리 따놓은 거고요. 백이 먹여치기를 할 때 후절수까지 연결을 시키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후절수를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요. 이렇게 이게 지금 요런 형태로 삼궁도 형태로 나오게 되면 백을 끊어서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 하나가 더 꼬부러져야지만 요 8번 자리까지 이런 식으로 내 돌이 잡혀야지만 이 후절수의 모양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7번으로는 요 자리를 꼬부려서 이게 돌이 개수가 원래 이 문제는 제가 오늘 만든 거거든요. 그냥 어떤 모양 떠올리다가 아, 이런 식으로 만들면 재밌겠다 해서 만든 거예요. 만든 건데 이게 돌이 아마 요 왼쪽에 있는 흑돌 두 점이 없었다면 조금 더 쉽게 푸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일부러 여기까지 좀 더 늘려놨어요. 돌이 많아지면 버리기가 아까워지거든요. 보통 사람들의 심리죠. 자, 근데 요거를 이제 해결하신 분들은 이제 요 후절수 모양을 푸셨을 거고요. 내 돌 버리는 게 아까우셨던 분들은 아마 못 찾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후절수를 만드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해야 흑을 살릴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문제가 쉽지는 않지만 맞추신다면 정말 큰 기쁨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한번 설명 바로 드릴게요. 지금 모양을 보면 흑은 위에는 103점을 언제든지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든 이렇게든 뭐 이렇게든 셋 중에 하나로 잡겠죠. 자, 근데 이걸 그냥 단순하게 잡아서는 요 가운데 이 2번 자리를 찝혔을 때 흑이 옥집이 된다는 거예요. 자, 위에 있는 세 점은 따봤자 두 집이 안 나고, 그리고 그 사이에서 한 집을 더 만들 수가 없죠. 이런 데를 단수를 쳐도 끼워도 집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흑은 그 세 점을 그냥 잡아서 이 2번 자리를 빼앗기면 안 되는 거죠. 그렇다고 여기나 여기를 둬서 이렇게 한 집을 만약에 만든다고 하면요. 그러면은 백은 요 세 점을 살리는 방법이 생기죠. 뭐냐면 이렇게 두는 거예요. 자, 이 자리를 뒀을 때 다른 데는 안 돼요. 다른 거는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를 맞게 되니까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고요. 백이 4번을 이렇게 한 칸을 뛰듯이 연결을 하게 되면 이게 끊어지지가 않죠. 흑이 아무리 찔러도 백이 다 연결이 돼요. 자, 그러니까 흑은 이걸 해결을 해야 돼요. 요 가운데 한 집을 지키면서, 즉 요 1번 자리에도 흑이 두면서 위에는 세 점도 이렇게 2번으로 연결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해야 되는 거죠. 두 개를 동시에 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1번 여길 둬도 백이 이렇게 딱 치받고 그 다음에 똑같이 이게 흑돌이 다 잡히게 되겠죠. 과연 어디가 정답일까요? 자, 이제 정답 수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문제는 첫 수가 정말 묘한 자리에 있어요. 바로 이 자리. 끼우는 수가 정답이에요. 자, 희한하죠? 저길 과연 왜 끼웠을까? 자, 이걸 끼웠을 때 백은 이렇게 단수를 치거나 혹은 이렇게 단수를 치거나 둘 중에 하나를 둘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가운데 요 흑집을 없애겠다고 이쪽을 뒀다가는 단수 치고 흑이 요 5번 자리 귀 쪽까지 들어오게 되니까 이거는 감당이 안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백은 왼쪽 오른쪽 둘 중에 하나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먼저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다음 흑의 응수는 너무 쉬워요. 그냥 잡으면 끝이죠. 이거 잡았을 때 백이 이걸 찝어가면 요 5번 자리가 양단수가 되면서 흑이 너무 쉽게 살아버리죠. 자, 그래서 백은 2번으로 그쪽이 아니라 이 오른쪽을 단수를 칠 거예요.
이렇게 해도 흑이 여기를 두면은 이걸 두고 막을 때 이렇게 6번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또 흑이 이 자리를 만약에 그냥 뻗으면 백은 이렇게 콕 집어서 계속 옥집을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위에서는 두 집이 안 나죠. 그러니까 흑이 끼우는 수에 대해서 백은 오른쪽에서 막는 게 흑을 잡을 수 있는 최선의 수처럼 보여요. 자, 근데 이때 흑이 3번을 아주 특이하게 둘 거예요. 바로 이쪽을 먼저 두는 거죠. 자, 백은 여기를 둬서 두 집을 없앨 수밖에 없는데요. 이 장면에서 흑이 이렇게 연결을 해요. 어떻게 됐나요? <clears throat> 백이 여기 끊을 수가 없죠. 그리고 밑으로 단수를 쳐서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 즉 왼쪽에는 백 3점이 잡힌 거죠. 동시에 백이 8번 자리도 자충이 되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1번과 2번의 교환이 없는 상태에서 아까 흑이 이렇게 뒀다면 백이 나갔을 때 요게 3번, 4번 맛보기로 흑이 죽거든요. 요걸 둬도 이렇게 두고요. 또 젖히면 그냥 꽉 막아서 흑이 이을 때 백이 밑으로 단수를 치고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요 자리 1번과 2번을 먼저 끼워놨더니 이제는 요게 성립이 되는 거죠. 5번 자리 연결을 했을 때 103점이 죽으면서 가운데도 집을 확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아주 멋진 묘수죠. 정말 멋진 맥인데요. 저도 처음에 이 문제 처음 봤을 때는 이게 정답이 잘 안 보이는데 어디가 정답이지 했거든요. 한참 찾았어요. 저도 찾다가 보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끼우는 수가 보이더라고요. 끼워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딱 집어버리니까 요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잘 풀어보셨나요? 아마 푸신 분보다 못 푸신 분들이 더 많이 계실 텐데요. 그래도 이런 문제도 있구나. 정말 멋지게 잘 만들어 놓은 문제구나 하실 것 같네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